예쁘게 한복 입었습니까? 어때? 여기 한복 맵이요. 이렇게 뒤에도 리본이 있고요. 신발. 신발도 꽃신을 신었는데 보이지는 않네요. 조금 보인다. 꽃신. <laughs> 꽃신인데 잘 보이진 않는다. 음, 음. 꽃신을 신었다. <laughs> 곱다 고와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 인연! <laughs> 셋네 여기 있습니다. 내 인연. 내가 오늘 얼른 얼른 나들이 준비를 끝내놓으라고 하지 않았느냐? 흠. 안 되겠다. 너의 버릇을 고쳐주도록 하겠다. 뺨 대거라. <laughs> 뺨 대도록 하거라. 준비되었느냐? <laughs> 에이! <laughs> 철썩. 이제 정신 좀 차렸느냐? 너가 뭘 잘못했는지? 너가 뭘 잘못했는지 이제 정신을 차렸느냐? 아직도 모르겠다고? 반대쪽 뺨을 대도록 하거라. 에이!
반대쪽도 부탁드립니다.
이제 좀 정신이 차려졌느냐? 너가 뭘 잘못했는지 다시 말해보거라. 육수식당 모두 안녕. 육수식당 모두 안녕.
아직 제 잘못이 많은 것 같습니다요.
네 잘못이 많은 건 나도 안다. 하지만 너가 네 잘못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을 고친다고 나와 약조한다면은 특별히 오늘은 여기서 봐주도록 하마. 하나도 모르겠다고라? 더 맞아야 하겠다고라. 하, 정말 너는 구제불능이로구나. 자, 엎드려 뻗치거라. <laughs> 엎드려 뻗치거라. 자, 여기 빠따 좀 가져오너라. 어디 갔느냐? 음, 음. 여기 곤장. 곤장, 곤장.
엥?
곤장. 아, 곤장 위치 조절 좀 이렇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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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히 부탁한다. 자, 그래, 그래, 그래. 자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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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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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앞으로 앞으로. <laughs> 자, 툭, 툭. <laughs> 자, <laughs> 너가 너의 잘못을 잘 모른다고 하였으니 <laughs> 잘못했다고. 뭘 잘못했느냐? 말해보거라. 아, 예상 못했다고.
쇳바닥 곤장은 예상 못했는데.
자, 한 대 맞으면 너가 정신이 번쩍 들 것이다. 아! <laughs> 두 대!
무기는 좀.
<laughs> 자, 이제 정신이 좀 드느냐? 이제 너의 잘못을 좀 뉘우칠 준비가 되었느냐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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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음, 앞으로도 좀 사이좋게 지내길 기원하겠다. 아, 돌쇠야, 이거 가져가거라. 응, 응, 응. 가져가거라.